업무 중에 쓰는 비밀 뭐 이렇게 용어들이 좀 있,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좀 폭발물 처리를 하시는 분들 사이에.
아, 있지만 방송에서는 기밀이라 예, 아,
아, 이게
아, 이게 뭐 오늘 아, 국가보안 맞네요.
제가 알 수가 없습니다.
다 얘기할 수가 없어요. 우리 자기님들 이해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늘 다 얘기할 수가 없어요.
네네네네.
예.
얼마나 얘기하고 싶으시겠어요, 맞죠? 그럼 혹시 저희 저희 기...
예, 너무 예.
<laughs> 얼마나 얘기하고 싶겠어요?
아 진짜 뭐 사실은 아 예.
그게 지금 우리가 할 말입니까? 이게 이제 폭발물 처리 출동 나간 사건 중에 또 기억이 나시는 것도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 여객터미널 일 층 남자 화장실에서 폭발물 의심 신고가 들어와서 나간 적이 있어요.
네. 아.
그때 나가보니까 이제 부탄가스로 종이 박스를 감았는데
인천공항 화장실에서 발생한 폭발물 의심물체 발견 사건과 관련해서 현장에서 아랍어로 작성된 경고 메시지도 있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거 누가 만든 겁니까, 그런 건?
사실 문구가 있었기 때문에 테러 단체가 우리나라에도 이제 왔나 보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메시지를 보니까 한글 파일에 있는 글씨체가 있는 그런
네. 음. 했는데. 아.
그 누가 장난친 거예요?
한글. 네, 그래서
아, 근데 왜 그런 일들을 할까?
어떻게 그런 장난을 치지?
그, 그, 그 장난이 아니잖아요.
네.
그. 많은 분들의 또 이 또, 예, 생명을 위협할 수도 있는 일인데.
예.
몇 가지 말씀드리자면 방치 가방 출동을 나갔습니다.
아, 방치 가방.
네. 근데 이제 엑스레이로 이제 또 확인을 했는데 또 압력밥솥에 나오는데 압력밥솥 안에 뭔가 있는 겁니다.
음.
어.
예, 예.
압력밥솥이었어요.
그 보스턴 테러가 압력밥솥으로 터졌기 때문에
아, 그 당시 또.
압, 네, 압력밥솥이 좀 민감한 시기였거든요.
예.
뭔가 물품은 아닌 것 같아서 열어봤더니 애기 똥기저귀가 <laughs> 이제 있는 경우도 있고.
음. 밥솥 안에 똥기저귀를 왜.
그러니까 그 이해를 할 수가 없는데, 예, 그게 아마 버리고 가신 것 같습니다.
아니 그걸 왜?
예.
아니 근데 왜?
아니, 근데 그걸 왜 공항에다가.
<laughs>
아니, 그 똥기저귀 그냥 그 쓰레기통에 버리면 되는 거를 왜.
예.
그 항공편에 항공기에다가 생화학 테러 하겠다는 이 협박문.
열 차례 정도 왔었는데 가상화폐를 입금하지 않으면 독가스 살포를 하겠다라고 계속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대테러의 업무를 하는 사람들은 이제 엄청 예민해지죠. 그 순찰 요원들도 엄청 순찰을 많이 해주고 씨씨티비를 보는 사람들, 그 인원들도 엄청 주의 깊게 보고 저희도 뭐 정말 신경을 곤두세우고 거의 장비를 그냥 바로 입을 수 있게끔 항상 옆에 두고 막 이렇게 했었어요. 그냥 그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그렇게 근무를 했었어요.
아니, 근데 이게 사실은 아무리 이 저, 어, 이런 일을 하시기 위해서 평소에도 훈련을 많이 하고 하지만 막상 내 눈앞에 아, 이런 그 어떤 그 위험 그 이 물질이, 그러니까 물건이 딱 놓여져 있으면 와, 이거 진짜 너무 긴장될 것 같은데요.
아닙니다. 저는 두렵지 않습니다.
<laughs> 아니 잠깐만. 어, 근데 눈빛에, <laughs> 눈빛에는 저한테 어, 약간 어, 그럴 수도 있죠라고 하는 것 같았는데 아니에요?
그렇게 생각할 수는 있지만 보통 보, 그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이 일을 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고 네, 그
아, 그렇습니까? 어, 근데 뭐 말씀 이렇게 하시니까 좀 든든합니다.
네.
이게 한편으로는.
네.
예? 근데 요만큼도 안 떨립니까?
네, 저의 가치관이 후회와 미련이 없이 살면 그 결단의 순간에 두려움 없이 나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멋있다.
예, 또 한편으로 그러니까 이런 사명감 없으면 이런 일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실제로 폭발물이라고 하더라도 내가 이걸 많은 분들을 위해서 내가 이거를 꼭 처리를 해야 된다라는 이런 사명감이 없으면.
아우, 근데 진짜, 아우.
네. 사실 그 방호복을 사십 킬로그램 넘는 걸 입어도 폭발물이 터지면 사는 게 아니거든요, 사실. 이십오 미터 이내는 절대 뭐 킬존이라고 해요. 죽는 위, 네, 지역이다라고.
그럼 그 킬 존 안에는 반장님 한 분만 계시는 거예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 그 안에 저 혼자. 그래서 이십오 미터를 막 왔다 갔다 하면서 장비를 원래 하고 해야 됩니다. 만약에 터져도 나 혼자 안고 간다. 다행이다. 왜냐? 나머지 분들은 다 피해 있으신 거 아닙니까? 이제 안전한 거니까. 모든 무언가를 지켜야 되는 업을 가지신 저뿐만 아니라 뭐 경찰이 될 수도 있고 소방이 될 수도 있고 다 결단해야 되는 순간이 분명히 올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때 정말 망설임 없이 멈칫거림 없이 내가 기다려온 순간을 맞는 것처럼 정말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